아, 이거는 진짜 제 그냥 개인 선호거든요.
네, 네.
그러니까 이성을 볼 때 제 개인 선호예요.
응, 응.
이성을 볼 때
응.
입술을 보거든요. 근데 입술을 보는데 저는 매트한 것보다 글로시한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좋아요.
여기서 빵 터지셨구나.
저는 매트한 것보다 글로시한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좋아요.
<laughs>
이건 제 취향이에요.
아, 취향. 아, 네네네.
그래서 약간 장원영 아시죠?
네.
장원영 항상 글로시한 거 바르잖아요. 근데 이제 아무튼 글로시한 사람한테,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가요, 제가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약간 물광 메이크업 좋아하시는구나.
네, 그런 느낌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게 있어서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추구하시는 것 같아서 더 약간 눈길이 갔던 것 같아요.
그런 게 있어. 아, 예. <laughs> 아, 아, 그러시구나.
납득이 가나요?
네.
네.
납득갑니다.
그래서. <laughs>